2026년 11월 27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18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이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아멘. 예수님은 처음 12 제자를 택하시고 가장 먼저 행하신 것은 그들을 산으로 데려가셔서 말씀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 기록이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이 산상수훈을 마치시고 예수님은 7장 28절로 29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권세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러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제자는 예수님이 가르치신 내용에 놀라고 또 그 말씀에 권세 있음에 놀랐던 것입니다. 이 가르침 중에는 마태복음 7장 15절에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라고 제자들을 경계하며 일깨우셨습니다. 따라서 처음 복음을 전파받는 새 성도는 거짓 선지자와 이단을 경계해야 하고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모든 공생애를 마치신 시점인 마태복음 24장 11절에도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라고 제자들을 또다시 교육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많은 가르침을 받은 성숙한 제자들에게조차 거짓 선지자와 이단에 대하여 경계하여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처음 믿은 성도들도 또 오랜 기간 신앙생활한 성도들도 똑같이 거짓 선지자와 이단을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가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라고 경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늘 거짓 선지자와 또 이단을 경계하며 성경 안에서의 바른 신앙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역대하 18장 12절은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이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라고 하였습니다. 거짓 선지자와 하나님의 선지자의 차이점은 오늘 본문이 교훈하고 있는 것처럼 사람 중심에 또 사람을 기쁘게 또 사람을 위하여 말씀을 증거하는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중심으로 성경 중심으로 말씀 증거하는지를 통하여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나라고 하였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모두 사람에게 좋은 말만, 듣고 싶은 말만, 그들이 원하는 말만을 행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말만을, 성경에 기록된 말만을 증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의 신앙으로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기쁘게 하며 하나님을 영광을 드러내는 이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새날을 주신 그 하나님을 중심하여 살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귀 기울여 경청하며 실천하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말세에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믿음을 배반할 일들이 일어날 터인데 하나님의 백성 오직 가정을 지키우며 교회를 지키우고 주신 사명에 충성하는 일꾼으로 끝까지 믿음 안에 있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이 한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케 하여 주셔서 칭찬받으며 잘해왔다 하나님의 영접을 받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